어, 저는 이 대본을 킹덤 어, 저희 싱가포르에 그 오픈 행사하러 갔을 때 그때 주셔가지고 뭐 이제 정우 형은 이미 내정돼 계셨고 내무부 장관으로.
네.
그래가지고 뭐 예, 굳이 뭐 이거 <laughs> 그래서 뭐 대본도 안 봤어요 사실은.
<laughs> 저, 저 외교관, 외교관. 음.
그냥 뭐 아유 감사합니다 이러고 <laughs> 했죠. 예.
그러면 이 질문을 안 할 수가 없죠. 대본 일단 안 보고 하겠다는데 보고는 어땠어요?
아, 차 싶었죠. <laughs> 아, 이게 킹덤도 고생스러운데 와, 이거는 정말 아까 감독님이 뭐 두 남자의 극한의 어떤 그런 이야기라고 하셨는데 실제 김성훈 감독님과 하정우 주지훈의 극한 생존기라고 <laughs> 보셔도 네.
<laughs> 음. 그쵸. 그리고 또 그 우리 또 김성훈 감독님 끝까지 가시는 분 아닙니까?
아, 제목 잘 줬어요.
예.
<laughs> 어, 저 첫 번째 해시태그 굿럭처럼 되게 긍정적인 친구예요. 어, 저희가 감독님과 나눴던 전사로는 뭐 월남전도 참전했고 그 시대에 그러니까 되게 힘든 시대에 아주 긍정적인 친구가 먹고 살라고 이거저거 하다가 그러니까 뭐 사기도 많이 당하고 이래서 흘러 흘러서 먹고 살라고 저기까지 갔는데 저기 다음 나오는 이제 사기꾼 기질이 이제 아무도 모르는 곳에 가서 먹고 살려고 하다 보니 뭐 위법을 저지르는 정도는 아니지만 좀 뭐랄까요, 좀 좋게 말하면 조금 유두리 있게 <laughs> 사-, 삶을 요령 있게 뭐 이렇게 뭐 손님이 뭐 이렇게 놓고 가면 어 이거 놓고 가셨어요가 아니라 어 안녕하세요 하고 쓱 <laughs> 그래서 좀 <laughs> 아니 그걸 제가 훔친 건 아니에요.
요령 있게. 예. 예. 그게 불법 아닌가요? <laughs> 아, 그쵸.
예, 그분이 놓고 간 것을 살짝 못 본 척하는 정도의, 예, 그 정도.
예, 놓고 갔다. 예. <laughs> 그쵸. 그 정도. 그러니까 풍파를 워낙 많이 겪다 보니까 뭔가 판수 나름대로의 삶의 요령이랄까요?
예, 그쵸.
예.
그래서 아까 지금 정우 형이 말씀하신 대로 이 안에 있는 뭐랄까요, 어, 어떤 예를 들면 제가 어릴 때 이제 막 큰 사고, 사람 살면서 사고를 당하잖아요. 뭐 뼈도 부러지고 막 다칠 때 그렇게 막 계속 아파할 수도 있지만 그 안에서도 우리가 친구 만나면 웃기기도 하고 팔이 막 덜렁거리는데도 아, 막 웃기기도 하고 막 이런 여러 상황이 있잖아요.
음. 아.
그런 좀 어떤 그러한 리얼리티?
음.
저런 긴박한 상황 속에서도 일부러 웃기려고 하는 막 그런 게 아니라 저 안에서 오는 당황과 서로의 그런 것들이 제삼자가 볼 때 느끼는 어떤 리얼리티한 위트 같은 것들이 어, 아까 어떻게 살릴 것이냐 막 그런 고민을 하다가 아까 딱 말씀하신 그 대로변에서 딱 둘이 하는 씬에서 어, 저는 이번 영화에서도 뭐 감독님이랑 정우 형한테 되게 많은 도움을 받았어요. 그러니까 제가 준비해간 어떤 것보다 항상 호흡을 맞춰보면 아, 이게 이렇게 흘러갈 수 있구나 이런 생각도 되게 넓어졌고 어떤 연기 톤도 많은 도움을 두 분께 받아서 정말 감사한 현장이었죠. 네. 아, 쉽지 않았습니다. 아랍어는 뭐 그냥 저희가 익숙치가 않잖아요. 영어는 할 줄 몰라도 많이 들어왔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읽을 수도 없고 뭐 그냥 외계어 같은 거를 막 하는 거예요.
처음 듣는, 예.
예. 근데 그거를 뭐 감정을 막 넣어서 해야 되는데 뭐 이틀 밤을 새워서 외워도 까먹어요. 머리가 하얘져요.
정말 우리 막 분치기 초치기 하듯이 그래도 어느 언어가 좀 더 쉬웠나요?
예, 예. 어, 불어도 그래도 불어권 영화들도 좀 많이 보고 해서 좀 익숙한 감이 있는데 아랍어는 와, 이거는 그 지금도 한 단어도 기억나지 않아요.
음. 어. 그럼 불어로, 응.
뭐 인사 처음에 뭐 알라마학 이 정도 말고는, 예, 살라마리꿍 이런 거 <laughs> 말고는 뭐 기억이 나지 않아요.
그렇죠. 워낙 긴 대사를 해야 됐기 때문에.
예, 예.
자, 아랍어는 뭐 그러면 어려웠고 불어로 우리 기자님들께 그럼 오늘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?
뭐 뚜레쥬르?
<laughs> 어, 정말 상상도 못했다. 야, 뚜레쥬르가 나올 거라고는. 예.
불합니다.
예, 좋습니다.
우리 형 걸로 했어야 되는데.
와우. 자, 우리.
아, 저게 뭐 아스팔트 바닥이 아니니까 차가 막 밀려요. 이렇게 막 코너 돌고 이러면 이렇게 막 틀어지고. 근데 너무 죄송했던 게 원래 운전하는 사람은 내가 컨트롤 하잖아요.
그렇죠.
원래 옆에 타고 있는 사람이 훨씬 공포감이 세요.
무섭죠.
근데 그 제가 똑같아요. 저도 제가 운전을 안 하고 원래 바이크도 뒤에 타면 훨씬 한 백 배 무섭거든요. 그래서 이제 같이 하는데 우-, 이게 뭐 안전장비가 아무리 있어도 제가 로봇가 아니잖아요. 제가 실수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런 리스크가 있는데 막 잘 표현하고 싶어서 이렇게 딱 보고 하면 이제 정우 형이랑 우리 오재석 역할을 했던 우리 오석이가님이랑 근데 너무 죄송한 거죠. 조금 왜냐면 이게 뭐 뭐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아무래도 좀 밀릴 수도 있고 근데 막 리얼하게 찍고 싶어서 막 하다 보니까 너무 죄송했죠. 아무래도.
본인은 뭐 괜찮았지만 옆에 타신 분들을 이제 좀 걱정이 됐던.
아, 그럼요. 네.
어, 괜찮으셨죠?
그쵸?
네, 여기까지 하죠.
<laughs> 봐야죠. 네.
예. 자.